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블록스 들어가도록 할게요. 로블록스 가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보고 따라해보세요. 여기 밑에 아바타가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꾸밀 수 있어요. 이렇게 돌려가면서 볼 수 있고, 이렇게 전체 있잖아요. 전체에 가면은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 머리도 안 했고 이 머리도 안 했고 그냥 이 남색? 아닌가? 검은색인가? 이 머리를 결정했어요. 그리고 눈은 그냥 스마일이 나와서 현재 착용 중에 스마일로 했고, 그리고 홈에 가면은 제가 많이 하는 게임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 뭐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거 있잖아요. 요거 제일 많이 해요. 이게 피자 게임인데 게임에 가면은 딱 피자 게임이 있어요. 여기 밑에 피자 게임, 뭐 오토바이 타고 뭐 스마일 얼굴이고 뭐 노란색 피부인 거 있죠? 그거예요, 바로. 이거를 눈지르면 들어가요. 뭐 딴 거 하고 싶다. 그럼 딴 거 눈지르면 되는데 저는 피자맵을 오늘 할 거예요. 피자맵에서 또 꾸밀 수가 있더라고요. 어떻게 꾸미냐면 제가 소개해드릴게요. 이렇게 넣어요. 지금 몇 명이 이거는 그냥 동의하면 되겠죠. 플레이 중 이렇게 나와 있고, 즐겨찾기, 방문, 개발 완료, 업데이트, 최대는 12원, 아니, <laughs> 최대 인원은 12명만 이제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같은데, 이렇게 했는데 12명이 뭐 갈라질 수도 있어요. 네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네, 들어왔는데요. 플레이 눌러야겠죠? 요거는 계산원 선택할 수 있는데 요건 요리사 아무도 없네요. 피자 포장원도 없고 배달원도 없네요. 공급원은 뭐 재료가 다 떨어졌을 때 뭐 그 재료를 갖다 주는 거고, 집도 있는데 집에 뭐 선물이 있을 때도 있어요. 저는 계산원으로 가서 꾸미는 법 알려드릴게요. 저는 요건데 캐릭터가 이렇게 현금도 받을 수 있는데 제가 게임을 많이 해서 여기 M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있죠. 그쪽에 이만큼 모았어요. 오늘은 이 개구리 모자를 쓴 친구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있잖아요. 요거 빨간 색깔 있는 거 요거를 클릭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꾸밀 수 있는데요. 저는 요렇게 꾸몄어요. 이렇게 노란색 티셔츠에 레고 무늬가 있고 이 하트 무늬 있는 게 왠지 치마 같아서 있고, 고양이랑 그리고 머리랑 그리고 얼굴 원래 스마일이었잖아요. 그쪽 아바타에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리고 아바타 말고 딴 데에 사야 하는데 요거는 그냥 꾸밀 수 있어요. 여기 맵에서는. 그래서 저는 고양이 귀를 했고 모자에 가면은 이렇게 했는데 모자에서 제가 고양이 귀를 찾았어요. 그리고 표정에 가서 제가 이 표정을 찾았는데 표정에 요거예요. 요거고 요거는 좀 립스틱이 진하고 막 그런데 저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꼭 끝 문지르면 돼요. 제가 한국어로 했고, 그리고 집 있잖아요. 자기 영어 이름을 알아야 해요. 그래서 집에 찾아갈 수 있는데 한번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. 영어 이름을 알아야 합니다. 그래서 뭐 이름이 적혀 있어요. 집에. 집에 각각 이름이 적혀 있는데 피자 배달할 수도 있는데 배달하면은 가나다로 있어요. 여기 집이. 근데 나라가 뭐 바뀔 수도 있어요. 나일이었다가 뭐 다 3으로 됐다 그렇게 바뀌는데 이렇게 이름 적혀있죠? 네, 이름이 적혀있는데 나이를 보면 여기 적혀있어요. 네, 저는 HOHEEEK예요. 여기 있네요. 나 3이죠. 여기 HOHEEK. 저 이름은 요거예요. 그래서 집에 들어가면 제가 집을 꾸며놨어요. 한번 보실래요? 이렇게 꾸몄는데 원래 이렇게 집이 비어 있어요. 집 비어 있어요, 여러분들. 집 비어 있는데 침대 뭐 새로 가면은 뭐 선물이 있어요. 근데 선물에서 저는 안 좋은 걸 뽑았고, 저 친구는 뭐 뽑았지? 모르겠어요. 더블 타임이에요. 빨리 가야 해요. 빨리 갈게요. 친구가 태워줬네요. 빨리 가야겠죠? 더블 타임은 3분밖에 없어요. 그래서 3분밖에 없으니까 계산원이 제일 좋아요. 계산원이 제일 좋기 때문에 저는 계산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. 여기 매니저 방이에요. 근데 매니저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뭐 다 적혀있는데 매니저가 누군지 계산원 누군지, 계산원은 3명 있어야 해요. 한 명은 뭐 차로 그 차 오는 사람들 하는 거라서. 근데 저는 이쪽은 사람들, 여기 2명 있죠. 요건 사람이고 여기가 차예요. 빨리 이렇게 말풍선 문지르면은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전 빌더 로비즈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할게요. 2분밖에 안 남았네요. 여기 더블 타임 떠요. 요거죠. 이렇게 차는 좀 늦게 오더라고요. 사람들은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잘 오거든요. 여기 중에서 돈 제일 저가 많네요. 차 왜 이렇게 안 오지? 차 온다. 준비가 되면 알려주세요.
전 이거 적는 거 없앨게요. 그리고 이 판다 인형 있잖아요. 있는 거 아니에요. 제가 샀는데요. 어디 가야 하냐면요. 여기 가방 모양 있을 거예요. 위에. 아닌가? 먼저요. 먼저 손님 있는 곳부터 빨리빨리. 갈게요. 1분밖에 안 남네요. 여기 보시면 이 카트인가? 아, 카트인가 보다. 카트에서 전 구름 침대를 샀고요. 오빠 한 받아. 오빠가 한 파지님. 전 테이블은 공주님 테이블 받았고, 부엌 요조는 아직 작아서 못 샀고, 묘한 의자를 제가 2개 샀습니다. 그리고 침대 전등은 스카이월드 침대, 아니, 스카이월드 전등 있잖아요. 요거는 받았고요. 전 사슴뿔 램프 샀어요. 그리고 배경 있잖아요. 요거 벽지는 전 눈송이 벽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판다 인형을 살 수 있어요. 675개를 모아야 되는데 저는 다 모아서 괜찮은데 차 왔네요. 못 움직이는데. 더비타임 아직도. 더비타임. 밤이 되면은 여러분들 밤이 되면은 돈을 줘요. 끝났네요. 더비타임. 그럼 노래가 바뀌어요. 좋은 하루입니다. 무엇을 드릴까요? <laughs> 아니, 뭘 드릴까요? 이 저 캐릭터가 나올 수 있는데 저 캐릭터가 뚱뚱하게 나와요. 저가 집에 있는 것도 아니니까 뚱뚱하게 나오는데 이거 뽑기 할 수 있는 건 모르겠고, 하면은 돈 들겠죠? 여러분들 여기 앉으면 진짜 영영 못 나와요. 여기 앉아볼까? 여기 앉으면 친구다. 친구. 얘는 그냥 이렇게 뚱뚱하게 나오는데 안 앉아지네. 고양이 주인. 저 캐릭터는 이렇게 돌리면 볼 수 있다고 생각하죠. 이렇게 그럼 자기 얼굴 방금 바뀌는데 이렇게 주문도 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주문을 안 할 거고, 저는 그리고 요거 일 잘하는 사람.
저기 톱 수집가에 저 이름이 있네요. 신기해요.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 여기 스마일 가면은 무슨 표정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안녕, 요거는 이런 거 같고, 요건 우는 거, 요건 웃는 거, 이건 뭐 궁금한 표정, 이건 뭐 놀란 거, 이건 뭐 멍하게 하는 것 같고, 이건 화난 거, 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건 자는 거고, 이건 박수, 이건 사야 하는 것 같고, 이것도 사야 하겠죠. 앉는 건 이렇게 앉는 거고, 춤, 춤이, 춤3, 셔플 댄스, 스윙 댄스. 참 쉽네. 힙합, 힙합 2, 마신 댄스. 예리함이 이렇게 도는 건데 엄청 어려워요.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여기는 지는 거 아닌데. 끝 하면 되겠죠? 다시 변했다. 근데 돈도 아직 못 얻었는데 많이. 여기 잘못했어요. 여기 스티커가 있는데요. 한번 붙여볼게요. 이것도 뭐 주는데 제가 모은 거예요. 벽에 하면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요. 근데 한 장밖에 못해요. 한 장 붙였으면, 응? 나는 왜 되지? 이상하다. 다시 옮겨줬죠. 이렇게 여기 붙이면은 여기가 사라져요. 한 장밖에 못 붙이고, 한 장 붙였다고 다시 못 붙이는 거 아니고 다시 없앨 수가 있어요. 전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까 집 몇 번인지 기억하시죠?
나 3이에요. 나 3. 저거. 로블록스를 잘 못해요. 점프맵은 못하는데, 저 친구 있거든요. 저 친구. 저 친구는 시은이라는 애인데 걔는 로블록스도 잘하고 점프맵을 되게 많이 한대요. 점프맵 잘한다는데 요거는 요쪽 있잖아요. 요쪽 뭐 물건 팔 수 있고, 파지님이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 물건 팔 수 있고 뭐 물건을 살 수 있어요. 점프가 사라졌네. 여러분들 점프가 사라졌는데요. 점프가 왜 사라졌지? 다시 캐릭터 재설정을 해야겠어요. 10원밖에 못 얻었네. 우리가 일을 많이 안 해서 아까. 여러분들, 시간이 많이 됐어요. 그럼 2탄에서는 더 많이 소개하고 안 해봤던 거 다 소개해볼게요. 그럼 안녕.